이 설명이 이제 아주 어려운 설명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현장에서 보면은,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서 보면은 일반적으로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태어날 때에 태어난다는 것은 결과인데, 그럼 원인이 있으면 태어나기 이전에 있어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과거의 업을 짓고 현재의 보를 받는다, 이런 문제가 돼도 되고, 현재 원인이 있는데 결과가 오지 않았다? 그럼 이건 언제 어떻게 하느냐? 그럼 미래에 가서 받는다. 이런 문제가 전생에 짓고 금생에도 받고 금생에 짓고 내생에 받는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설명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려야 될 것은, 그러면 금생이라고 하는 한 인간이 60년이나 70년이나 80년이 이미 과거에서 다 완성되어 가지고 결과로서만 금년이 쭉 계속되느냐? 그것은 그렇게 보질 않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어떤 원인 행위를 하면 결과가 오고 또 업을 짓고 보를 받는 것이 현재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내가 오늘 어떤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다음 시간, 한 시간 뒤나 혹은 내일에 어떤 결과가 오는가 하는 것은 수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전생에 지은 업에 의해서 금생 일생이 완전하게 결정되어져 있는 건 아니고 언제나 이 인과의 법칙 안에서 가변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이 내일에 대한 내가 지금 어떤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내일이 나에게 결정되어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죠. 내일뿐만 아니라 지금 이 다음 시간에, 한 시간, 두 시간 뒤에도 이미 결정되어져 있는 건 아니다 이거죠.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달라져 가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금생에서 이러한 행위를 했는데 결과가 없다거나, 그 다음에 어떤 이 생에 와서 아무런 원인 행위를 하지 않았는데 이미 결과로서 나타난 것을 이걸 어떻게 설명하느냐. 그래서 전생에 짓고 금생에 받고 금생에 지은 걸 내생에 받는다. 한 3세 인과설이 설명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또 하나 정리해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저 앞에서 배웠던 12연기설이라고 해서 무명의 전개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경우는 어떤 사람들은 이 12연기를 소위 태생학적으로 무명행식 뭐 이런 부분은 전생이고, 그 다음에 생로병사는 이건 현생이다, 이렇게 설명하려고 하는데 전혀 그건 그런 설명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한번 밝혀두고자 합니다. 무명도 지금 여기서 내가 진실에 대한 걸 알지 못하면 무명이지, 이미 무명이 전생에 있었고 그 결과로서만 금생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적으로 무명 그리고 행식, 명색 이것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무명을 우리가 잘라버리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우리들이 설명할 수 없는 문제, 대단히 감지되지 않는 문제가 있으니까 불교 안에서 또 불교 이전에 인도 사람들이 생각은 인간은 윤회를 한다고 본 겁니다. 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금생이 있고 내생이 있고 전생이 있어서 몸을 바꿔가면서 그 결과를 받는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게 윤회하는 것을 불교의 경전 속에서 보면은 육도 윤회를 한다고 그랬습니다. 육도란 말은 길도자를 썼는데 여섯 길로. 그래서 이것을 어떤 경우는 육취라고도 합니다. 취자는 나아간다는 말입니다. 여섯 갈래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섯 갈래로. 가장 행복한 세계를 천상, 하늘의 세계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천상, 수라, 인간, 그 다음에 축생, 아귀, 지옥, 이런 여섯 갈래를 설정하고 여기에 인간이 돌아다닌다고 이렇게 본 겁니다. 윤회한다고. 그래서 축생으로도 갔다가 인간으로도 오고 지옥으로 가기도 하고 천상으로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한다고 이해를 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불교는 윤회를 주장한데 정말로 윤회를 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이런 질문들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것은 윤회를 한다 안 한다 이것을 설명할 수는 사실은 없습니다. 이건 학문의 대상이 되지를 못해요.
윤회를 한다고 믿는가, 윤회를 하지 않는다고 믿느냐 하는 것은 그건 개인의 자유입니다. 그건 믿음의 문제니까. 그렇게 믿어도 되고 그렇게 안 믿어도 되지만은 그것이 보편화된 객관적 이론으로서 윤회가 된다 안 된다고 하는 이론은 현재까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건 학문의 대상이 아니다 이거예요. 다시 말하면 공감할 수 있는 객관적 증명이 이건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러나 하여튼 이 문제는 우리들이 태어날 때 이미 상당한 어떤 결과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결과를 가지고 태어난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생의 문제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이것을 육도윤회를 한다 이런 문제가 되죠. 근데 여기서 저희들이 이제 설명드릴 수 있는 것이 또 한 가지 측면이 있는데, 반드시 육도윤회라는 것을 죽어서 가는 것만 이걸 윤회라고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죠. 사실 그렇게 설명되지고 있지 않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 우리들이 생을 유지하고 있으면서도 내가 어떤 마음, 어떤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축생도 되고 천상도 되고 지옥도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안에도 지옥 많습니다. 반드시 죽어서만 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도 괴로움이 많이 쌓여 있는 곳이면 지옥입니다. 여기도 인간보다 못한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그건 축생이에요. 동물이에요. 인간 아니에요. 이게 우리는 내 개인 안에서도 하루 동안에 어느 아침에는 인간이었다가 그 다음에 동물이 되기도 하고 지옥으로 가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천국도 가고 천상도 가고 현재 계속 하루 동안에 윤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아주 어느 날 아주 편안한 게 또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저녁에 와서 세수하고 발 닦고 저녁 잘 먹고 자리에 누우면서 응? 천국이 따로 있냐, 여기가 천국이지, 이런 말 쓰지 않습니까? 이렇게 안락하면 그게 천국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참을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우리들이 고통을 겪어야 될 때, 그럴 때 지옥이 따로 없죠. 여기가 지옥이죠. 그걸 감당하고 있을 때가 내가 지옥입니다. 지옥이에요. 그러면은 윤회는 두 가지 측면에서, 하나는 일념 가운데서 우리의 한 마음 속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현재의 윤회가 되고 있다 이거죠.
이런 측면에서 우리 윤회를 이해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생을 바꿔가면서 윤회한다는 것은 설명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제가 학생들하고 강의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마는, 나보고 누가 지옥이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묻는다면은 이건 설명의 대상이 안 돼요. 왜 그러냐? 있다고 믿느냐 없다고 믿느냐, 그건 개인의 문제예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지옥이 있다고 이렇게 말한다고 합시다. 그럼 여러분들이 내 말 들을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왜 있다고 그러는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의문하면 끝나는 얘기입니다. 내가 어째서 있다고 하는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만약에 있는가 없는가를 내가 혼자 경험을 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나는 지옥이 있다는 걸 봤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확신을 가지고 지옥은 있다 이렇게 말했다 하더라도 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확신을 시켜주느냐 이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하고 같이 가서 지옥을 보고 와야 됩니다. 우리가 30명이면 30명, 50명이면 50명이 우리가 수학여행 가듯이 같이 가요. 가서 지옥을 가서 보고 그리고 또 우리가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옥을 가서 봤으니까 있더라 이렇게 말한다면은 그 같이 갖는 30명끼리는 공감대가 형성이 됩니다. 같이 가서 봤다고 하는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그러나 그 30명 바깥에서 보지 않는 사람들은 그걸 또 믿지 않으면 그만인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아, 저것들이 모여가지고 한 30명이서 짰다 이거지. 저희들끼리 괜히 지옥을 봤다고 그러는데 그게 어떻게 객관적으로 설명이 되느냐. 그러니까 이건 영원한 지금 숙제로 남아있는 문제입니다. 남아있는 문제예요. 과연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사후의 세계를 추궁하고 사후의 세계가 있느냐 없는가를 증명하려고 하는 노력이 기울여지고 그러한 유사한 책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어떤 정신신경과 의사가 인간의 과거를 통해 가지고 현재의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을 도입해서 최면 상태에서 과거를 지금 경험시켜주는 그런 걸 한다고 그러는데 이것도 보편적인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그게 그렇다면 과거가 정말로 내가 전생에, 어떤 사람들은 내 전생에 뭐였다 뭐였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설명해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은 이 지상에 이게 수십억이 살고 있는 이 땅에서 내 전생에 누구였다는 것을 설명한다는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중국의 12억, 10억, 인도의 8억, 9억, 10억, 그런 많은 이 사람들 사는 속에서 내 전생에 내가 어느 나라 어디에서 지금 몇 년 전에 뭘 어디 있던 사람인가, 그런 것들을 설명한다는 건 일일이 살아있는 현재 사람의 이동도 지금 이 주민등록번호를 가지고 찾아가는 게 어려운데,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어떤 사람은 행방불명돼서 못 찾잖아요. 자, 대단히 복잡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저희들이 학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은 뭐냐? 내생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하느냐, 없다고 생각하느냐, 윤회를 한다고 생각했느냐, 하지 않았다고, 안 한다고 생각했느냐, 그것이 그 사회에 어떤 영향을 주고 그런 생각을 한 사람들이 어떤 인생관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은 이건 연구의 대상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윤회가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하고 윤회가 되지 않는다는 사람의 삶은 사람의 삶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관이 다르다는 얘기죠. 내세관이 다른 것입니다. 내 생에 어딘가가 또 생이 유지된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은 죽음이 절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가 함부로 살 수 없는 인간이 인생이 되기도 합니다. 왜? 여기서 내가 함부로 살면은 그 결과가 나빠지니까 내가 함부로 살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자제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죽어서 어디 가는 데도 없고 이것이 종말이고 마지막이다, 이런 인생관을 가지고 살고 있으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함부로 막 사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 삶의 형태는 달라진다. 근데 부처님 말씀은 보면 말이죠, 단상이변에 떨어지지 말라고 그랬어요. 내 생이 있다거나 없다거나 영원하거나 영원하지 않다거나 하는 그 어느 일변으로 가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대단히 교훈적인 가르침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미 앞에서 설명드린 바도 있습니다마는 만동자, 말룬키아 푸타라고 하는 부처님의 제자가 부처님께 질문한 내용 중에서도 이 사후의 열애는 존속하느냐, 계속되느냐, 안 되느냐, 내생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부처님께서는 정확하게 그런 것은 대답할 수 있는, 잘라서 말할 수 있는 거로 대답하지 않고 계십니다. 무기로서 답변을 한다. 다시 말하면 대답하지 않는 방법으로 대답을 하는 겁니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왜? 있다고 말해도 많은 사람들에게 의혹을 주는 것이고, 없다고 말을 해도 많은 사람들의 의혹을 제기해 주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예요. 아주 미묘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불교는 윤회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여기서 불교를 한 단계 더 올라가는 불교를 보면은 윤회를 하자, 윤회가 된다, 이런 불교가 아닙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하면 말이죠. 불교의 1단계 불교, 불교의 가장 기초적인 불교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좋은 결과를 받으려면은 좋은 원인을 마련해야 됩니다. 좋은 행위를 해야 좋은 결과를 받고, 나쁜 행위를 하면은 나쁜 결과가 온다 하는 게 불교의 기본적인 가르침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좋은 결과도 오고 나쁜 결과도 오고 그 중간 결과도 오고 또 그것이 되풀이 되어서 또 좋다가 나빠지고 나쁘다가 좋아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 뭐냐? 바로 윤회라고 하는 거다 이거죠. 돈다는 얘기죠. 돈다 이거예요. 그런데 불교가 본질적으로 판단하기를 이와 같이 생을 바꾸면서 도는 것은 그 자체가 괴로움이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생사윤회를 윤회에서 벗어나자 하는 게 불교가 지향하는 바입니다. 윤회를 잘하자 이게 불교가 아니에요. 아주 그거는 초보적인 불교입니다. 선한 행위를 해서 선한 결과를 받자, 그건 아주 기본적인 얘기고, 한 단계 위에 올라가면은 제가 이게 기본적이고 한 단계 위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걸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제 이 강의를 시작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불교가 중층적 체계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단층이 아니라 1층짜리 불교, 2층, 3층, 4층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1층에 해당되는 불교는 윤회를 잘하자는 불교입니다. 좋은 일을 해서 좋은 결과를 얻자는 불교입니다. 근데 한 단계 올라가는 불교는 윤회를 잘하자는 게 아니라 윤회에서 벗어나자는 불교입니다. 윤회를 하지 말자는 불교예요. 윤회를 끊자 이런 불교입니다. 그래서 윤회에서부터 벗어난다고 하는 말을 해탈이란 말로 쓰고 있는 겁니다. 윤회의 수레바퀴에서, 사이클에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지는 게 해탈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인 아함에서도 보면은 일정한 단계의 수행이 이루어지면 이미 일이 다 이루어졌고 후유를 받지 않는다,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후유를 받지 않는다. 다음 생에 연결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윤회에서 벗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윤회라고 하는 말은 나고 죽음이 계속되고 되풀이된다는 말입니다. 나고 죽음이 계속된다는 말은 아직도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럼 한 단계 위에 올라간다는 말은 생사를 초월한다는 말로 씁니다. 나고 죽음을 해결했다고 하는 말도 씁니다. 이 말은 뭐냐면 다시 나지도 않을 뿐 아니라 죽지도 않는 그런 경지에 가는 겁니다. 영원이라고 하는 것. 진리 그 자체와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생불멸의 경지입니다. 모든 업이 다 끊어지고 모든 번뇌가 다 없어지고 완전한 정멸의 경지, 완전한 고요함의 세계. 그러니까 나고 죽음이 없는 그러한 세계다. 그것이 세계라고 그래서 어떤 지역을 가리킨 말은 아닙니다. 이것을 열반이라고 그런 겁니다. 니르바나에. 열반의 도달입니다. 그걸 해탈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게 불교가 정말로 지향하는 바는 어디냐? 여기입니다. 지금까지 드린 말씀을 조금 요약하면은, 업이라고 하는 것을 지으면은 보라는 게 있고, 선업은 선보를 받고 악업은 악보를 받는다. 그래서 10악업은 하지 말고 10선업을 해야 된다. 그러다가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업이 있는데 보가 없는 경우, 보, 결과는 있는데 행위가 없었던 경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사람이 이 세상을 찾아와 가지고 선택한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태어났을 때 다 동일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부잣집에, 어떤 한 사람은 가난한 집에, 어떤 사람은 남자로, 어떤 사람은 여자로. 이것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그렇다니까 이것은 과거에서 짓고 현재에서 받았다. 근데 현재 내가 많은 어떤 행위를 했는데 결과가 안 나타났다. 그럼 이것은 어떤 것이냐? 그건 내생에 받을 거다. 금생에 못 받으면 내생이라도 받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내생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과거세, 금세, 내세, 그러니까 전생, 금생, 후생, 이런 문제가 생겨 3세, 인과, 응보, 이런 문제가 나오죠. 자, 그래서 불교는 이와 같이 윤회하는 곳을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수라, 천상 이렇게 해서 육도윤회라고 그래서 6개의 갈래로 윤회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6갈래로. 그러나 중요한 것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태어나기 이전과 죽은 이후에 된 것은 우리가 실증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갖고 있지 못하다. 그렇게 믿느냐 안 믿느냐는 것은 우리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주고 있다. 요거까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윤회가 있다고 믿는 사람의 삶하고 없다고 믿는 사람의 삶이 동일하지 않는다는 건 확실한데, 우리가 객관적으로 있다 없다를 증명해 줄 수는 없는 것이다. 그리고 단 우리가 현생 속에서 우리 마음이 수시로 우리는 윤회를 하고 있다. 지금도 사람이 되었다가 축생이 되었다가 지옥으로 갔다가 하고 있다. 이런 점에서 우린 마음이 윤회한다. 마음속에 윤회가 있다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고, 또 한 가지 불교가 지향하는 바는 윤회를 잘하자는 것이 아니라 윤회에서 벗어나서 적멸의 해탈, 열반의 경지에 가자는 게 불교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